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홍포입니다. 새로 생긴 술집이죠. 기본찬으로 두부, 멸치, 어묵, 깍두기, 라면까지 홍포의 메인 안주를 알게 할 수 있는 철판 목살구이. 마늘과 양파도 적당히 들어있고 철판에서 지글지글 익혀지는 소리와 향이 너무 좋습니다. 한잔하시죠. 라면 반 개를 기본 안주로 준 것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어줍잖게 숫자 채운다고 이것저것 깔아먹는 것보다는 라면 반 개가 훨씬 낫습니다. 파란 콩나물도 들어있고. 음. 역시 라면에 소주 한잔은 진리죠. 신상 술집이라서 매장 모든 게 깔끔하고 분위기가 좋거든요. 그런데 술값은 또 쌉니다. 엄청 화려한 느낌은 아니지만 철판 목살구이, 라면, 소주 한 병 포함해서 만 육천오백 원이라는 거 부담없이 한 잔 먹기 좋은 곳이죠. 철판 목살구이도 보기보다는 상당히 양이 많고 먹다 보니까 소불고기 전골 그런 양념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고기도 질기지 않고 잡내도 없고. 철판 목살구이가 대놓고 자극적이진 않고 은은하게 중독적인 맛이 있는데 먹다 보니까 술안주로 꽤나 훌륭합니다. 마늘의 신의 한수 한잔 하시죠. 여기가 해운대구 반여동 약간 산만지에 있는 동네라서 다른 동네에서 굳이 오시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적어도 반여동 주민들한테는 충분한 아지트가 될 것 같은 그런 술집입니다. 저 같아도 집 근처에 이런 깨끗한 신상 술집에서 소주 삼천오백 원이라면 지금부터 단골 될 용의가 있습니다. 역시 철판에 난 음식은 뭐든 매력적인 술안주가 되긴 합니다. 양념에 밥 볶아 먹어도 맛있겠다. 유익하셨다면 한 분에게만 알려주십시오.